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아주초 학년별 체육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주 안전하고 아주 즐거운 체육대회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우리가 일 등했어요! 우리의 기운을 받아라!
어휴! 이 학생들의 기운을 이어받아서 다음 경남 이어 달리기 주자에게 바톤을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체육대회 할 수 있어! 야, 너도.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어벤져스 사총사.
뿅! 오늘은 우리 학교에서 말타기 체험을 합니다. 장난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생각보다 말이 크고 높았는데 무섭지 않고 재밌었어요.
흔들흔들 재밌었고 생각보다 안전한 것 같았어요.
또 타고 싶어요?
네.
너무너무 재밌어요. 저 타고 싶어요. 학교에서 즐길 수 있는 흥미로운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어달리기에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뿅!
저는 사천에 있는 정동초등학교 보건교사 이명옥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요, 사천의 보건선생님들이 어, 아침을 깨우고 기적을 만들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아름 유치원에서는 개정누리과정 운영으로 유아들의 놀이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놀이는 매주 토요일 원격 수업으로까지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유아들을 대상으로 하는 아이톡톡 유프리즘 원격 수업 한번 보실까요?
오, 야, 김민주 최고! 그 다음, 유리도 한번 해보자. 이지은, 이승아도 이자 됐어?
누가 빨리 만들게 보자. 누가 빨리 만드나? 어, 선생님 다 만들어 간다. 어, 어, 선생님 더 빨리 만드네. 어, 안 돼, 질 수 없어.
오, 가영이 마법에 걸렸어! 마법에서 풀렸다!
오, 나는 귀마개도 만들어 봐야지. 나는 이제 하나는 꺼내서 입 앞으로 대야지. 오.